분별력, 분별력. 우리 지난 시간에 미가라 하는 사람의 가정에서 일어났던 에피소드를 살폈습니다. 미가의 어머니가 미가가 훔친 돈으로 인해서 뭘 했죠? 온갖 저주는 아들을 향해 다 퍼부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도둑은 자리에 없기 때문에 그 저주를 퍼붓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겠지만 도둑인 미가가 옆에 앉아 있는데 그 저주를 퍼부으니까 옆에 있는 도둑놈, 듣는 도둑놈 기분 나쁘게 참 마음이 <laughs> 불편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주가 혹 자신에게 돌아올까 봐 염려가 되어서 자기 어머니에게 다시금 도로 돈을 돌려주는 그 장면을 보았고, 또 그 장면 속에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그 퍼부었던 저주가 다시금 생각나겠죠. 하고 도둑놈이 내 아들이네. 아, 그 저주가 내 아들에게 돌아가면 안 되지 라는 의미에서 또 이제 아들을 향해서 축복을 빌어주는 그 내용이 지난 시간 2절에 있었죠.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참 이것으로 또 부족했던지 그 저주의 분량이 아주 컸나 봐요. 그죠? 그래서 전을 짓고 아들을 위해서 속건제 뭐 이렇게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자신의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모습, 신상을 만들어서 또 신상 앞에 아들을 위해 복을 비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지난 생활을 통해서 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하면서 호세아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 당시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또 사사시대의 중심 주대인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그 말씀처럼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그야말로 신앙이나 볼 수 없는, 또 서민이라고 보기에도 너무나 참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왔던 것이 바로 미가가 살아왔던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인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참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우리의 생명의 구주가 되고 또한 그분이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되어지는 그런 분으로 인정되면 참 감사하겠지만, 미가 집에 일어났던 미가의 어머니가 보여주었던 이러한 모습이 혹 예수라는 하나님이라는 그 매개체를 그런 용도로 우리가 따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냥 부처에서 예수로 바꾸어서 그냥 부처의 대용물로 예수를 믿는다면 이 또한 심각한 우상숭배의 한 단면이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바른 신앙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러한 성도로서 정말 생명이 있는 종교와 생명이 없는 그러한 일반 종교의 차이는 반드시 존재하는 것이고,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참 생명을 가진 그러한 신앙인의 참 모습을 우리가 회복하는 모습들이 필요하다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 연장선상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였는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죠. 어느 날 미가는 한 떠돌이 레위인을 만납니다. 레위인이면 뭘 하는 사람들이죠? 성전에서 봉사하는 거죠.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래 레위인들은 여러분 떠돌아다니는 사람이에요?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에요? 머물러 있는 사람들입니다. 모세 율법에 따르면 레위인들에게는 토지를 분배해주는 분배 안 하죠. 그 대신에 도피성에 거주하면서 또 42개 도피성에 거주하면서 백성들이 주는 그러한 예물을 통해서 먹고 사는 대상이 바로 레위인들입니다. 민수기 35장 6절로 8절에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들에게 줄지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나서 이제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한 후에 그대로 실천이 되어졌습니다. 이 여호수아 21장 41절에 이렇게 말하죠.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에게 드리는 십일조를 통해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본래 유다 지파의 땅에 살고 있던 이 레위인 청년이 자신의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다른 장소를 찾아서 방랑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에브라임 산지까지 오게 되었고 미가의 집에까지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레위인이 생계를 위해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영적 타락의 시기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상황이 온 것에 대해서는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첫째는 이스라엘 각 지파가 레위 지파에 대한 자기들 의무를 다했다, 다하지 못했다? 다하지 못했다는 결론이 이르게 됩니다. 당시 백성들은 자기들의 수입 중에서 11조가 나가는 것이 아깝다고 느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장 자기들의 생활을 쓰기에도 빠듯한 살림이었을 것이기 때문이겠죠. 어쨌든 레위인은 하나님의 전을 섬기는 자들로서 백성들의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치닥거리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율법에 따라서 일반 백성들이 그들을 섬겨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결국 레위인이 방랑생활을 하며 떠돌아다닌다는 사실은 당시 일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십일조 생활이나 예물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그러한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편리를 위해서 그들이 감당해야 될 영적인 육적인 그러한 분량들을 제대로 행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도 교훈한 바가 크죠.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약 6만여 교회가 있습니다. 더 줄어들은지 모르겠지만 수많은 교회들 중에서 사이즈가 큰 교회는 돈이 남아 돌아가는 그런 실정이지만 특별히 개척교회는 어린 교회들은 농촌에 어촌에 미자립 교회들은 그야말로 목회자 생활이 그야말로 근거히 그야말로 힘든 상황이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 목회자들이 가족들과 함께 목회 이외에 다른 그러한 일들을 쫓아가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그러한 것 때문에 생계에 많은 어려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날 한 명의 성도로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들이나 목회자들을 위해서 또 성도들은 영육간에 그들의 필요를 담당할 의무들을 잘 실천해야 한다는 사실을 이 말씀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기도로 돕고 물질로도 도와서 생활의 공감으로 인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지장이 되지 않도록 성도들은 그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6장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했습니다. 함께 하라. 이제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성도들이 편하라는 입장에서 또 마음 부담이 안 되는 입장에서 뭐 교회에 이거 갖두고 되겠습니까? 저거 갖춰도 되겠습니까? 집에 쓰는 것도 목사님 갖다 놔도 되겠습니까? 뭐 이래 하잖아요. 그냥 뭐 저는 예, 뭐 갖다 놓으면 좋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다른 교회들은 쓰던 걸 못 가게 하거든요. 집에 쓰던 거 중고 <laughs> 몇 개 쌓이면 한 개쯤 교회 갖다 놨는 그런 것들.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그 종들을 선대해야 한다 할 뿐 아니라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해야 할 영적, 물적 의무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만약 우리 꿈 있는 교회가 저를 담임 목사를 청빙하고 위임 목사를 세워서 교회를 사역할 수 있도록 했는데, 만약 교회가 재정적인 부분이 어려워서 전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결국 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도 먹고 살아야죠. 그래서 결국 목회 플러스 생활의 터전 속에 나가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개척하면서도 그렇게 했거든요. 노가다도 해보고 다른 기타 그것도 해보면서 생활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말씀을 준비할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손해는 누가 당하는 거예요? <laughs> 결국 성도가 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깊이 생각하고 성도로서의 목회자에 대한 그러한 담당은 충실히 잘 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그 레위인 자신도 그 자신의 본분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레위인이. 자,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사역지 어디입니까? 유다 베들레헴이죠. 그곳에서 자신의 사명을 다해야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의무를 다하도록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있어야 할 사역지를 어떻게 해요? 벗어나서 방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뭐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레위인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참 영적인 위기감을 감지하고 그것을 알아차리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나가야 되지만 그런 일을 하지 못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영적인 말씀의 경고를 드리지 못했고 또 그들을 말씀으로 세우지 못하는 그런 작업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러한 지경이 올 수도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죠. 결국 이 레위인 청년을 만난 미가는 마침 자기 아들들을 무엇으로 삼아 지난주에 제사장으로 삼았죠. 그래서 한쪽이 깨림직했죠. 레위인이 제사장이 되어야 되는데 자기 아들을 세웠으니까 마침 잘 되었다 싶어서 이 레위인 청년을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집으로 맞이하게 되죠. 9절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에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말합니다. 자, 미가는 그에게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게 아버지는 무슨 의미일까요? 우두머리라는 뜻입니다. 남을 지도하며 권고하는 위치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불러요. 그래서 높인 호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누굴 위해요? 나를 위하여라는 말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죠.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굴? 미가 자신을 위해서. 여호와의 신앙이 철저히 그야말로 기복주의적인 신앙이 되어져 버린 그 상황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거짓 종교의 특징이죠. 거짓 종교는 자기 자신의 영광과 번영을 위해서 신을 이용합니다. 만약 우리 예수 믿음에 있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내 일신상의 유익을 위해서 믿는다면 우리 또한 미가와 똑같은 그런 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뭘 약속합니까? 연봉을 약속합니다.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겠다라고 합니다. 일정한 거처 없이 생계가 곤란을 느꼈던 이 청년에게 해마다 일정한 페이가 주어진다는 것은 아주 매우 만족스러운 그런 현상이죠. 그리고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되었다 말합니다. 레위인은 미가의 집에 머무는 것을 만족스럽게 생각했고 미가의 아들처럼 호의적인 대접을 받고 그의 집에서 편안하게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그는 영적인 가르침을 제대로 수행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미가의 우상 숭배를 막지 못했다는 거죠. 오히려 그의 행위적 그 우상 숭배에 대한 그 행위의 정당성을 더욱 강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청년의 몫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단지 우상 숭배자의 뭐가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된 거죠. 그리고 그의 우상을 섬겨주는 대신 육신의 편안함과 후한 물질적 대가를 받는 것에 만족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레위인이 완전히 미가에게 매여서 그를 위해서 온갖 아부를 하면서 그의 영적 타락을 더욱 심화시켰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성직자가 물질의 노예가 될 때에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하나의 장면이죠. 오늘날 목회자도 마찬가지거든요. 돈이란과 연관되어지고 또 이 돈이 목회자의 생활에 있어서 전부가 되어버린다면 이 레위인처럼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직자는 영적 지도자입니다. 물질의 노예가 될 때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오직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는 성자들은 보수보다 사명으로 일한다는 것, 그 자체의 관심과 기쁨과 보람을 느끼게 되겠죠. 따라서 비록 보수가 적더라도 그 일이 자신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이라면 즐거운 마음으로 기뻐하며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인 것을 알려주는 거죠. 영적인 만족을 얻는 길은 결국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생활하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와 같이 할 때 우리의 영혼은 더욱 살찌고 윤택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미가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예 그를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집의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본문 12절 13절 한번 보십시오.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잘된 표현이에요? 못된 <laughs> 표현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죠. 레위인이라고 모두가 여러분 제사장이 되는 것이 아니죠. 어느 계통만 제사장이 될 수 있나요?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제사장은 특정한 개인의 제사장이 될 수 있나요? 개인의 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가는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는 자기가 행하는 일이 하나님을 크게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아마 착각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영적 착시 현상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착시 현상. 자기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제주도 가면 무슨 도로가 있습니까? 도깨비 도로가 있죠. 그것도 착시 현상이거든요. 오르막인데 차가 내려가. 그리고 올라가. 차가 오르막으로 그냥 올라가. 내리막 내려가야 되는 이 착시 현상이죠. 주변 환경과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오르막이지만 뭐예요? 내리막이죠. 그래서 신앙생활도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영적 착각 속에 빠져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나의 영적인 삶에 큰 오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신은 분명히 옳다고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삶을 산다는 모습. 그의 행위는 율법에 비춰볼 때 저주와 멸망을 받아 마땅한 행위. 미가의 모습이 그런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에서도 이러한 영적 착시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은 분명히 복받을 만한 길로 가고 있다고 힘을 주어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분명히 축복받을 사람이라고 굳게 믿고 소리치며 말하지만 실제 현상은 그와 정반대로 저주받는 짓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당에 열심히 나오지만 만약 우리가 나오는 그 목적 또한 우리의 신앙의 주체가 하나님이거나 예수가 아닌다면 그 신앙 열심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 똑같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자기의 뜻대로가 아닌 누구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바른 신앙을 소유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을 잘못 알고 분별력 없이 행하는 일이 없도록 항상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바른 분별력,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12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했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분 앞에 합당히 행하는 것이지 내 소견에 바른 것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영적 부패로부터 타락한 시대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비단 이것이 미가의 가정에만 있는 현상이 아니라 오늘 바로 나 자신의 모습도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한다면, 우리 안에 영적인 분별력이 사라진다면 우리 또한 미가와 같이 이런 우매한 행동을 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기의 뜻이냐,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냐 착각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 시대의 모습을 상기해 보면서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나에게 이 메시지를 주시면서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 내 뜻과 내 생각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진 그러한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잘 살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분별력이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고, 만약 우리 영이 희미하거나 온전한 감각이 없다면 미가와 같은 그러한 어리석은 자의 길을 걸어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분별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묵상할 때 생기는 거예요. 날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음성과 인도하심을 받을 때 이러한 분별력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베들레헴 출신의 한 레위인이 미가를 통해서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이 잘못되어진 신앙을 소유함으로써 그 행위에 있어서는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께 범죄할 수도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실은 오늘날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못 행할 때 충분히 또 저지를 수 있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레 이제 이번 주에 설이 있잖아요. 설이 있는데 이 설을 맞이하는 태도 동안 우리 예수 믿는 자로서의 그 자세에서 입장에서 어떻게 맞이하고 또 우리의 가정에서 이 설을 어떻게 보내는 것이 하나님께 가장 합당한 모습일까? 천주교처럼 적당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어정쩡한 자세로 설을 맞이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할 것 다 해버리면 조상을 섬기는 것이 뭐 조상이 잘 섬기면 조상이 우리 자손들을 잘 되게 해주겠지라는 이상한 생각 속에 사로잡혀서 설을 맞이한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설 앞에서도 가족을 돌아보고 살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정의 중심이 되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문이 믿음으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또 점검하는 그러한 명절이 된다면 더 의미 있는 그러한 또 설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영적 혼탁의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 내 힘은 안 돼요. 절대 내 힘은 안 됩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말씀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할 때 비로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와 말씀 안에서 성령님의 충만한 역사심을 통해서 이 거룩한 영적 분별력을 가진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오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아멘.